핑아 반갑습니다. 하비킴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귀멸의칼날 피규어를 가져와 봤습니다. 이렇게 두 가지 준비했고요. 교메이는 받은 지 한 달 정도 됐나? 그리고 이 무잔은 어저께 받았습니다. 따끈따끈하죠? 뜨거! 먼저 히메지마 교메이부터. 처음에 받고 살짝 놀랐어요. 무거워요. 420g. 야, 캡틴보다 무거워. 피규어가 얼마나 클지 굉장히 기대가 되네요. 일본 내수용을 구매했고요. 우와, 꽉 찼네. 와우, himejima gyomei 너무 멋있습니다. 크다.
따봉!
역시 괜히 무거웠던 게 아닙니다. 프로필상 2m 20이거든요. 엄청 크고요. 정확하게 재보면은 거의 20cm. 앞쪽에 나무아미타불이라고 굉장히 깨끗하고 선명하게 적혀 있고요. 뒤쪽에도
나무 아미타불.
염주는 이렇게 탈착식이고요. 와, 이 핏줄 딸 목 쪽에 염주도 고정된 게 아니네요. 안쪽에 보라색 의상도 보입니다. 발이, 우와, 곰발인가요? 다른 피규어에 비해서 확실히 얼굴도 큽니다. 대두.
특유의 눈썹 모양이나 이런 이마의 흉터도 다 표현을 해주었고요.
그 특유의 머리 스타일도 잘 표현해주고 있네요. 교메이는 눈동자가 없죠. 왠지 그려주고 싶은데.
그리면 쓰레기 되는 거죠. 버려 버려.
9명의 주들 중에서 전투력이 1위라는 himejima gyomei, 피규어 만족감도 1위네요. 자, 다음은 따끈따끈한 신제품인 무잔. 아, 뜨거. 마이클 잭슨 아니죠?
Nope.
무잔 맞습니다. 호우! 역시 일본 내수용이고요. 호우!
빌리 진. 무잔은 조립할 거 없이 그냥 일체형이네요. 남성의 수트는 정답입니다. 너무 멋있네요. 역시 일본 내수용이라 그런지 도색 미스 없이 깔끔 있네. 백바지의 단점이죠. 그래도 이런 주름 표현들 굉장히 자연스럽죠. 자켓에도 이런 주름 표현들 잘 해주었고요. 단추에는 메탈릭 도색을 살짝콩, 이런 무늬도 잘 들어가 있고요. 손가락의 모양도 나쁘지 않죠. 네, 마이클 잭슨 아님 이 미역 같은 머리 스타일도 잘 표현해 주었고요. 약간 화가 나 있는 듯한 무잔의 표정입니다. 그래도 잘생겼네요. 그리고 뒷모습을 보면 마이클 잭슨 아니야. 극중에서 초반에 탄지로와 만났을 때가 있었는데요. 이때 죽였으면 됐는데 확실히 탄지로가 작긴 작네요. 오, 교메이는 거인이야. 텐겐도 크지만은 교메이한테는 안 되네요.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준비한 피규어를 다 살펴봤습니다. 사실 제가 처음 귀칼 피규어를 구매할 땐 이렇게 많이 나올 줄 몰랐어요. 그리고 그걸 제가 다 구매할지도 몰랐고요. 그런데 이 피규어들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그 만족감도 더 커지는 것 같습니다. 특히 히메지마 교메이는 그 크기와 무게감 때문에 더욱 만족감이 컸던 것 같아요. 사실 무잔은 사진으로 봤을 땐 좀 작아 보여서 별로였거든요. 그런데 실물은 그렇지 않아요. 적당한 크기와 매력을 갖고 있습니다. 솔직히 너무 잘생겨서 짜증나. 이제 오니라인이 시작됐습니다. 앞으로 나올 12개월 피규어도 너무 기대가 되고요. 특히 이번 달에는 몇 가지 귀칼 레진 피규어가 도착할 예정입니다. 너무나 기다려지는데요. 여러분도 같이 기다려주실 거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힝바! 이제는 진짜 자리가 없습니다. <laughs> 네, 물론 자리가 없으면 만들면 되죠. 계속 구매를 할 거니까요. 다음 리뷰할 거는 요거예요. 쇼퍼덕 토사카린 의상인데 사실 잘 모릅니다. 페고어 안에서 잘 모르지만 예뻐서 구매를 했는데 계속 고민 중이에요. 리뷰를 할지 말지. 어떻게 해 말어?